입점 신청했는데 아직 메일을 받지 못했어요. 쇼피를 시작하려고 큰 맘 먹고 드디어 입점 신청을 했는데 신청 후 1일에서 3일 이내에 이메일을 보내준다고 했는데 왜 메일이 안 왔을까요? 아직 메일을 받지 못하셨나요? 입점을 신청하셨다면 신청 후 1일에서 3 영업일 이내에 계정 생성 메일이 발송이 됩니다. 그런데 1일에서 3일이 지나도 메일이 오지 않는다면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. 보통은 휴일이나 주말이 껴있으면 더 늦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현재 1번, 내 메일에 스팸 메일함을 한번 찾아보세요. 간혹 이것을 광고 메일로 오인하기 때문에 스팸 메일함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내 이메일함에 스팸 메일함을 먼저 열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쇼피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한번 검색해 보세요. info@shopee.com 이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검색해 보면 메일이 왔는지 오지 않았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방법으로도 확인을 했는데 메일을 받지 못한 게 맞다면 쇼피 채팅을 활용하셔서 이 부분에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. 그럼 쇼피 채팅 어떻게 들어갈까요? 가장 쉽게 확인하시는 방법입니다. 제 카페에 들어오시면 여기 왼쪽 메뉴에 입문자 쇼피님 제가 이렇게 하트도 이쁘게 달아놨는데요. 여기에 눌러주세요. 클릭해 주시면 바로 이렇게 미입점 셀러들을 위한 help desk로 이동을 합니다. 여기에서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 아이콘 보이시죠? 바로 채팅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. 여기는 현재 평일 10시 30분부터 6시까지 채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메시지로 입점 메일을 받지 못했다는 채팅을 남겨주시면 됩니다. 현재 <laughs> 제가 보내드리는 링크로 만약 신청하셨던 분이라고 한다면 그런 분들은 저한테 메시지를 주세요. 제 채널톡 가입이 되어 있으시다면 채널톡으로 저에게 그 이메일 주소와 함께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해드린 링크로 신청하신 분이 아니면 제가 요청을 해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링크로 신청하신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부탁드릴게요.